2월 21일 사랑은 살아있는 에너지. 사랑은 통제할 수 없다. 그것은 불가능한 일이다. 사랑을 통제하려고 하는 것은 마치 장미에게 더 빠르게, 아름답게, 그리고 다른 모양으로 피어나라고 요구하는 것과 같다. 사랑은 에너지다. 삶의 모든 것, 우주의 모든 것을 관통하고 있는 살아있는 힘. 하지만 우리는 사랑을 통제할 수 없다. 사랑은 본질적으로 통제될 수 없다. 당신은 말할지도 모른다. 나는 사랑하는 사람을 내 마음대로 통제할 거야. 아니면 그 사람이 나를 통제하게 놓아둘 거야. 그렇지 않으면 사랑하는 사람이 떠날지도 모르거든. 하지만 그렇게 말한다 해도 당신은 사랑을 통제할 수 없다. 사랑은 온 우주에 퍼져 있으면서 우리에게 강한 생명력을 준다. 우리는 사랑을 인도하지 못한다. 사랑이 우리를 이끌어주고 안내할 뿐이다. 가슴의 안내를 소중히 여기라. 그러면 사랑의 안내 역시 소중히 여기게 될 테니까.